어, 저는 제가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그 티비에서 다루는 산업재해 현장을 다시 이제 복원을 디지털로 이제 복원을 해본 거. 어, 완벽하게 똑같지 않은데 설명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.
Tonight I'm letting it
이거는 뭐냐? 그 제가 그
Spend my coin for sure. I'm gonna be myself, or I could be someone else.
제주도 제주도 그 생수 생수회사 어, 공장 모습을 어, 입체로 이렇게 이것이 김용균이에요.
Gonna make I just wanna feel alive. It's just what I do when I'm out. So try not to hold me down. Feel alive when I'm in this town. Look at those beautiful stars. I wanna drive a faster car.
아, 이런 사건들을 더 이런 것들을 더 스스로 발견할 수 없다. 그래가지고 어, 그의 이렇게 어, 디지털 팩토리, 디지털 팩토리에서는 그런 걸 중점적으로 관찰하고, 그리고 기계 설비들, 공장의 기계 설비들을 디지털로 이제 기계의 설비 이력이라든지 그리고 뭐 운영, maintenance, maintenance라는 것은 수리, 기계의 수리 이력을 말해요. 기계를 뭐 기계 장치가 물론 뭐 자동차 운전, 운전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자동차 뭐 엔진오일을 바꿔야 되고 뭐 자동차 수리 부서를 바꿔야 되고 기계 장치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 주기를 이제 어, 전자적으로 기록, 어, 기록하는 거. 원래 수기로 기록했죠.